이 26장에서는 특별히 문지기에 대한, 문을 지키는 자에 대한 말씀들이 나오는데, 문지기의 반차다. 26장 1절 보십시오. 문지기의 반차가 이러하니라. 고라 족속 아삽의 자손 중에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와, 이렇게 하면서 문지기의 반차들, 문지기의 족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문지기 족보가 왜 중요하냐? 어느 문을 지키느냐? 문을 지키는데 어느 문을 지키느냐? 하나님의 성전의 문을 지킨다. 세상의 것들을 지키는 것도 중요한데 하나님의 전을 지키는 것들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첫날보다 주의 전의 하루 한날이 더 소중하고 더 사랑한다라고 사모한다고 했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 전에 있기를 사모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절에 보시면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레대니 이는 하나님이 오베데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며 했습니다. 오베데돔에게 복을 주셨다. 이 뜬금없이 복을 주신 것에 대해서 나오는데 누가 나오냐? 오베데돔이 나온다. 오베데돔은 어디에서 등장합니까? 하나님의 궤를 옮겨가다가, 하나님의 궤를 옮겨가다가 웃사가 그 궤가 흔들리는 걸 보고 손으로 잡았을 때 웃사가 그 자리에서 즉사하죠. 그래서 다윗이 민망해가지고 걱정이 되고 염려되어서 그 법궤를 오던 길에 이 오베데돔이라는 사람 집에다가 갖다가 보관해둬라. 이 레위 족속이었습니다. 이 사람에게 집에다 보관을 해놓는데 보관하는 동안에 오베데돔 집에 복이 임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까 복이었고, 또한 오베데돔은 이것을 믿음으로 받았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거 왕이 갖다 놓으라 한다고 해서 자기가 싫으면 안 받을 수도 있고, 때로는 도망갈 수도 있고, 싫다고 표현을 할 수도 있죠. 하지만 오베데돔은 아무 말 하지 않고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였다는 거죠. 웃사가 죽는 장면들과 그런 소식들을 알고 있었지만 오베데돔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궤를 자기 집에 받아들였다. 믿음의 결단은요, 반드시 하나님 주시는 축복으로 연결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오베데돔의 복은 뭐냐? 자식들의 복입니다. 아들들을 계속 태어나게 했는데 아들들이 여덟째까지 태어났다. 그 자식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다. 근데 이 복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6절에 보시면 그 아들 스미아노 스미아도 두 아들을 낳았으니 저희의 족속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그 아들들을 낳게 하시고 아들에게 그 아들들이 뭐가 되게 하셨냐? 용사가 되게 하셨다. 레위 자손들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성물을 관리하는 일을 맡아야 되는데 그 중에서 특출해가지고 레위 자손이면서 용사의 일을 감당한 이 특이한 사람이 여기 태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복을 주신데 어떻게 복을 주시냐? 예배자이면서 용사인 복을 주는 거예요. 무슨 복을 줬다고요? 네, 예배를 맡은 자이면서 예식을 맡고 제사를 맡은 자이면서 용사인 복을 줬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또한 은혜가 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배자로 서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면서 세상에서 믿음의 용사로 함께 서는 것이 뭐다? 뭐다? 그것이 축복이다 라는 거예요. 축복의 생각을 자꾸 축복이다 이러면 돈 많이 벌고 호화찬란하게 살아야 그게 축복이다 생각하니까 뭐다 이렇게 하면 그게 뭐지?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 있고 하나님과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도 세상에 나가서 믿음으로 싸울 수 있는 용사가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냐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 이런 기회와 이런 은혜와 이런 용사로 싸울 그런 용기를 주셨는데 믿음으로 싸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는 하는데 예배가 끝나고 나면 세상에 가서 그것을 적용하고 과감하게 내 안에 옳지 않은 것들을 끊어내고 세상에 타협한 것들을 도려내는 그런 용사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뭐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다라는 거예요. 그 축복의 개념을 자꾸 바꿔야 돼요. 축복의 개념을 자꾸 세상에 맞춰서 세상이 가지고 있는 기준들로 보니까 돈이 되어야 축복이고 자식이 잘 되어야 축복이고 환난 당하고 핍박당하고 고난당하고 어려움이 닥치면 그건 복이 아닌갑다. 우리가 잘못된 길을 선택했는갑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이미 믿음의 결단들을 하는 것, 주의 말씀을 쫓아가는 것은 가르쳐 주셨어요. 그대로 살면 되죠. 그렇게 살다가 고난이 닥치고 어려움이 닥쳐도 그것은 뭐다? 복이다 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예배자로 세우시고 예배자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또한 하나님의 좋은 군사로 그리스도의 좋은 용사로 싸워서 이 전쟁 가운데 이기게 하시는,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싸워서 이기게 하시는 것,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를 쓰시는 것, 이것이 뭐다? 이게 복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한 두 번째로 7절에 보시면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가는 능력이 있는 자니 했습니다. 뭐가 있다? 능력이 있다. 능력이 있는 자다. 능력이 있는 자에 대해서 여기 따로 기록하지는 않습니다. 능력이 있다. 8절을 보십시오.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저희와 그 아들들과 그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니 오벧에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다 뭐가 있다? 능력이 있다. 이게 구약에서 잘 쓰지 않는 말이에요. 능력이 있다. 능한 힘이 있다는 거죠. 능한 힘이 있다. 그리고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에 힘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이 어떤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그렇지 않죠. 이 능력은 지혜도 되고 영적인 분별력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헤만의 아들 14 아들의 이름이 이렇게 순서대로 쭉 해석을 하면 그것이 시편 57편의 찬송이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찬송이 된다 할 때 끝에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고 정결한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그 말씀은 이제 그렇게 해석을 했는데 실제 원어는 뭐냐? 환상을 충만히 보게 하시옵소서 이거예요. 이런 뜻이에요. 환상을 충만히 보게 하시옵소서.
아멘.
무슨 환상을 봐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에 대한 환상을 봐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우리 교회 가운데 하실 일들을 보는 환상의 눈들을 가져야 되고 이 땅을 변화시키시고 영적으로 이 땅을 세워 일으키며 많은 사람을 살릴 것에 대한 영적인 환상들을 보아야 되는 거예요. 꿈을 꾸어야 합니다. 어떤 꿈을 꾸느냐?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나아가서 세상과 싸워 이길 꿈을 꾸는 겁니다. 꿈을 꾸는 겁니다. 교회가 깨어 일어나서 예배 가운데 나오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기 성령 기름 부으시는 그런 꿈을 꾸는 겁니다. 그 환상과 꿈이 없는 거예요. 왜 환상과 꿈이 없느냐? 세상의 환상과 세상의 꿈에 사로잡혀 있어서 하나님을 향한 환상과 하나님을 향한 꿈을 꾸지 못하는 세대가 되어버렸다.
아멘.
그 오벧에돔의 집에 복을 주시는데 그의 자식이 많이 태어나게 할 뿐만 아니라 그의 자식의 후손들, 그 아들의 아들들, 그 또한 아들의 아들들까지 하나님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어떻게 복을 주시냐? 한쪽은 용사가 되게 하시고 한쪽은 능력자들이 되게 하는 거예요. 능력자들. 이 능력이 뭐냐 하는 거죠. 지혜와 지식의 부유함도 되지만 환상과 꿈을 꾸는 거예요.
아멘.
참 답답한 게 뭐냐면요. 제가 나중에 한번 얘기를 좀 하겠지만, 방언을, 가짜 방언하고 진짜 방언을 어떻게 구별하냐 누가 이 설교를 했는데 제가 우연히 듣다가 속이 답답하더라고요. 가짜 방언과 진짜 방언. 가짜 방언을 어떻게 구별하냐. 시끄럽고 옆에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하다 침을 탁 뱉고 뭐 이렇게 더러운 짓을 한다든지 우리가 보기 안 좋으면 그게 가짜 방언이다. 그럴싸해요. 더러움의 기준이 침 뱉은 게 더러운 거예요? 그럼 화장실 가서 볼일 보는 사람 다 더러운 사람들이네. 이 더러운 사람들 다 여기 앉아있네. 자식들이 볼일 봐가지고 그거 닦아주고 때 밀어주고 이렇게 하면서 이 더러운 인간 이걸 내가 이 더러워서 이거 어떻게 닦네. 이거 부정한 녀석들 내가 거룩하지 않고 신령하지 아니하는 것들 이것들 구별해서 내가 버리리라. 그렇게 하고 자식들을 목욕시키고 씻겨주고 그렇게 합니까? 그 부정하고 더러운의 기준이 뭐냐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불편을 끼치고 큰 소리 너무 크게 막 이상하게 와 한다든지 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옆에 사람한테 방해가 된다면 그 방해가 되는 건 그건 덕이 안 된다. 말이 되는 것 같아요. 방해를 안 끼치면 더 좋겠죠. 근데 지금 뭐 불이 타가지고 지금 뜨거워가지고 죄가 죄책감이 느껴져가지고 죄를 지은 게 오늘 내가 사고 친 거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마음이 찔려서 견딜 수 없는데 어쩌라고. 그럼 그거 부정한 거라고요. 참, 그 조회수 저는 제가 설교한 거 조회수 보니까 뭐 진눈에 설교한 거 보나? 조회수 보니까 저는 뭐 평균 한 5명 정도, 좀 많이 보면 제가 이제 한 번씩 말씀이 좀 좋다, 수요일 말씀이 좋아서 제가 이렇게 밴드에 이렇게 올렸더니 그냥 한 60, 70명 이렇게 보고, 창세기 5장 같은 경우는 제가 안 올렸는데도 창세기 5장이 굉장히 5장 6장이 말씀이 좋았거든요. 그 조회수 뭐 지금 한 60, 70명 이렇게 되고, 호세아서 1장이, 호세아서 1장이죠. 호세아서 1장 2장이 굉장히 은혜스러웠어요. 고멜에 대해서 말씀 이거 할 때 그 말씀 굉장히 좋아하고 저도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그 말씀이 그것도 이제 별로 올리진 않았는데 그 말씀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 그걸 지금 한 200명 넘게 이렇게 조회, 200명 넘게 조회를 했어요. 근데 그 양반은 뭐 그런 소리 하고 있는데 조회수가 뭐 17만 명 뭐 이렇더라고.
우스워요, 우스워. 여러분, 우리의 사고가요, 철저하게 너무 인간적이 돼가지고요, 인간의 시각으로 보고 인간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아, 그래, 하나님은 침 뱉으면 싫어하신다. 그걸 성경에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은 눈문 장님을 눈뜨게 하실 때 어떻게 합니까? 침을 뱉어가지고 흙을 이겨가 제가 그 성경 읽을 때 깜짝 놀라서 예수님 지저분하게 그 침 뱉어가지고 침만 뱉으면 그것도 지저분한데 흙에다, 지금 우리 흙이 별로 잘 없으니까 모르는데 우리 옛날에 구슬치기 하고 그럴 때 흙 얼마 더럽습니까? 이게 똥흙이라 그러죠. 그 침 뱉어가지고 문 떼가지고 손으로 해가 얼굴에 바르면 무슨 냄새 나겠어요? 뻔하죠. 지저분한 냄새 나겠죠. 이해가 안 되면 끝나고 와보세요. 제가 침 뱉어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눈에 반 발라줄게. 어떤가? 예수님 그래가 어떻게 하면 가서 씻어라. 눈 떴잖아요. 그럼 예수님 더럽네요. 부정하네요. 그럼 가짜네요. 그럼 무슨 그런 구별법을 가지고 17만 뷰나, 이야, 17만 명들이 다 헛소리 듣고 있는. 하나님의 시각을 가져야 되는데 이 시대가 하나님의 시각이 없는 거예요. 그 이 능력이 뭐예요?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는 거예요. 환상과 꿈을 꾸는데 무슨 시각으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꿈을 꾸는 거예요. 교회를 위해 여러분 기도해 보십시오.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보십시오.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환상이 안 보이면 그거 가짜예요, 가짜. 그게 진짜 가짜예요. 가정을 위해 자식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합니까? 이 자식이 진리 가운데로 하나님 앞으로 회개하고 돌이키고 세상에서 빛된 삶을 살고 바른 길로 자라서 덕을 끼치는 자로 자라게 해주십시오. 그 꿈을 꾸면서 기도하잖아요. 그걸 그려가면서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는데 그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런 거 하나도 상관 안 하고 그냥 말로만 잘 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합니까? 마찬가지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땅을 위해 기도할 때 이 땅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교회가 바른 진리 가운데 서가는 것들을 꿈꾸며 환상을 보며 그려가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성령이 역사하셔서 그것이 능력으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더 분명해지고 확실해져가는 그게 능력이라고요. 그 하나님께서 오베데돔의 집에 축복을 주시는데 용사로 일어나서 싸울 자 레위지파인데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명들 맡아가지고 닦고 뭐 그렇게 제물들 뭐 소껍데기 벗기고 뭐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니까 어떻게 되냐? 예배자이면서 일어나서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서 싸워서 이길 용사로 세우시는 거예요. 얼마나 축복하시는 거예요.
오늘날 말한 멀티플레이어죠. 얼마나 멋있습니까? 하나님 지혜 주시면 멀티플레이어 될 수 있어요.
아멘.
그게 두 번째 뭡니까? 두 번째 뭐라고요? 능력을 주신다. 능력을. 이 능력이 뭐다고요? 환상과 꿈을 꾸는 거다. 환상과 꿈을 꾸는 거. 하나님 주신 지혜를 가진 거라고요.
아멘.
하나님 주신 지혜로 세상에 감당치 못할 자가 되어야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지혜와 지식으로 뭐 해야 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지혜와 지식으로 공상과 망상과 세상의 근심 걱정에 사로잡혀서 거기 머리 굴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꿈을 꾸고 그걸 위해 기도하고, 여러분 가정을 사랑하고 부모를 사랑하면, 자식을 사랑하면 그걸 놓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들, 하나님 변화시키실 것들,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것들을 간절히 사모하면서 그려가면서 기도해보라고요.
아멘. 아멘. 아멘.
뭐 기도할 게 왜 없어요? 왜 없어요? 왜 없어요? 더 구체적으로 가르쳐줄까요? 자식이 말을 안 들어요. 부모가 예수님을 안 믿어요. 부모가 알코올 중독 때 술을 먹어요. 하나님 꿈을 꿉니다. 환상을 봅니다. 내가 바라봅니다. 그 영혼이, 우리 아버지가 그 술을 끊고 술을 버리고 그 마음을 돌이키고 세상에 방황하던 것들 버리고 주님 앞에 와서 엎드리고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는 것들을 내가 꿈을 꿉니다.
아멘.
그거 왜 그렇게 기도 못해요? 그럼 하나님이, 야, 네가 내가 보여주지도 않은 꿈을 왜 꾸냐 이놈아. 그런 쓸데없는 꿈 꾸지 마라. 하나님 그러실 것 같냐고요.
아니요.
믿음의 눈을 들어 보았다고 그래요. 그러면 꿈을 꾸지 마라 그러면 믿음을 들어, 눈을 들어 내가 봤습니다.
아멘.
하나님, 믿음의 눈으로 내가 바라봅니다. 볼 수 없는 것들을 바라봅니다. 지금 보이지 않지만 그렇게 하실 것들을 내가 바라보고 꿈꾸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아멘.
얼마나 멋있어요.
아멘.
너희가 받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고,
아멘.
그래도 받지 못하는 것은 욕심으로 정욕으로 잘못 구합니다 했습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 아버지가 돌아오면 하나님 제가 유익한 게 아니라 하나님 기쁘시지 않습니까? 자식이 회복되어지면 하나님 내가 기쁜 것보다 하나님 더 기쁘시지 않습니까?
아멘.
물론 내 소망도 있지만 하나님 기쁘신 것이 더 크지 않습니까?
아멘.
하나님 사용해 주십시오. 그게 한나의 기도가 그런 거예요. 한나의 기도가.
아멘.
사실 자기는 자식이 필요하거든요. 안 그래? 우리끼리 얘기해 봅시다. 솔직히 얘기해 봅시다. 한나는 지금 자식이 필요한 거잖아요. 자식이 없어서 서러움 당하고, 남편이 그를 사랑한다 해도 자식 없으니까 부끄럽고, 그 시대에 한나가 자식이 없는 거는 저주거리. 넌 저주받아서 자식이 없는 거야. 너 시집 온 지가 얼만데 자식도 못 낳고 이게 뭐 하는 거냐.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합니다. 한나의 부끄러움이지만 그 자식을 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좀 나쁘게 말하면 하나님은 딜을 하는 거예요. 누구 거나 하나님 거다는 거죠. 하나님 건데 우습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하나님은 줬다가 왜 다시 받으면 그럼 똑같지. 나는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렇잖아요. 근데 그게 뭐가 플러스 된 거예요? 믿음의 고백이 플러스 된 거예요. 이 한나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걸 꿈꾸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께 돌려드려서 하나님 위해 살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얼마나 존귀하게 쓰임 받았습니까? 그 사무엘이 존귀하게 쓰임 받으니까 사무엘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사무엘 통해서 그를 낳은 한나는 더 축복의 축복인 거죠. 그뿐만 아니라 한나에게 그 사무엘만 준 거예요. 그 자식들 더 뒤에도 자식들 더 낳게 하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있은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한나 꿈을 꿨다니까요. 하나님 앞에 가서 꿈을 꿨다니까요. 하나님 드리겠다는 꿈을 꾼. 그 서원했다는 거죠.
아멘.
그게 뭐다? 그게 하나님 주신 능력이다. 그게 뭐다? 그게 뭐다? 축복이다. 그것이 축복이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축복을 주셨다니까요. 우리가 안 써서 그렇죠. 쓸데없는데 자꾸 썼으니까 문제죠. 꿈을 주고 지혜를 주면 세상의 것들을 밝히는데 세상의 것들을 쫓아가는 데는 자꾸 거기 쓰고 하나님 영광에 쓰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복을 안 주신 게 아니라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더 주시기 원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20절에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했습니다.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는데 이 하나님의 전의 곳간과 성물 곳간은 뭘 하느냐? 성전을 재건한 데 썼다. 성전을 재건한 데 쓸 것들을 보관했다는 거죠. 결국 그것은 성전 재건에 쓰임받았다는 거죠. 우리는 날마다 성전을 재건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전이 뭡니까? 나 자신이죠. 그래, 할렐루야. 나 자신이죠. 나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재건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 멈추지 마세요. 멈추지 마세요. 혹시 뒤로 물러갔다 하더라도 멈추지 마세요. 날마다 우리는 스스로 어떻게 되냐? 재건되어져 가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자신을 새롭게 하는 자로 쓰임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곡관과 성물곡관을 통해서 성전을 새롭게 하고 성전을 재건하는 데 썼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는 우리 자신의 성전 날마다 새롭게 하고 이 보이는 교회의 성전 날마다 새롭게 하는 자리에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게 어떻게? 사람의 방법은 안 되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새롭게 되는데 쓰임받고 또한 새롭게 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